자, 그러면은 콘텐츠 시작하기 전에 이쯤! 오, 와, 나이스! 어, 누구 왔어요? 안녕하세요? 한 이쯤에서 던지면은 여, 이, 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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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에이. 일단 AI 추천 무기 호레인 토르네가르데 이거고요. 라기아 크루소한테 밀린 기보다는 그 전에 아티어한테도 밀린 쓰레기 무기고요. 별로 좋지 않은 무기고요. 일단 회신율 15%, 기본 회신 15%, 번개 속성 200, 장비 스킬은 회신격 속성 가지고 있고요. 장비 방어구 세팅 고무 고무미 고무 고무미, 그리고 영격의 보석. 스킬 세팅 보겠습니다. 간파 3, 회신격, 영검, 장인. 무기는 이렇게 가져갔고, 도전자, 영격, 전화위복, 무아지경, 약특이의 체술, 회성, 그리고 스킬로는 흑식룡의 힘, 백열룡의 맥동 이렇게 가져갔습니다. 크게 다를 건 없어 보이죠? 근데 회신격 속성 하고 번개딜로 때리래요. 높은 파이리로 안정성을 가져가라고 합니다. AI 추천으론. 회심률은 무기에다가 달인주 껴가지고 27%, 도전자로 15% 추가해가지고 42%, 무아지경은 25% 해가지고 67? 맞나? 약특 2 해가지고 77. 조건부는 다 됐어요. 초심도 없고 속성으로 때린 거라서 제가 AI한테 네 번째 AI 무기를 할 때 동안 추천 몬스터가 우두트나 레이아, 레오스 계속 추천해가지고 한번 조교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추천받은 몬스터는 수호룡 리우레우스, 고어마가라, 고도블랑고, 도샤구마 혹은 수호룡 도샤구마 둘 중 하나, 이렇게 네 마리 몬스터를 잡아볼 겁니다. 웬만하면 역전으로 잡을 거고요. 역전이 없으면은 그냥 일반 몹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작! 가자. 한 빡세게 가보자. 여기다 가자. 아, 고어마가라 번개 속성? 맞나 이게? 화석으로 패야 되는 거 아니야? 아야, 그래도 어? 때리기 딱 좋다. 지금! 우오, 오, 들고 휘. 지금! 오, 맞아버렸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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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오, 전체적으로 좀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우이.
예리 더 갈려요. 나무, 전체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아! 돌진연참 풀고, 아우, 나무. 맞아. 나무. 다른 몬스터 갔어? 티라바니. 나무, 아우, 드디어 썼다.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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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 랑고야. 이럴 거면 심한끼일걸. 근데 심한끼라고 안 나와 있었어. 가자, 나무. 나무. 한 번 더 가자. 나무. 오짜. 우짜. 피해. 지금 성공. 가자. 병사 하나를 조심하라고. 리바이 성공. 한 번 더 조심하라고. 리바이 성공. 돌진연참. 와우. 피하기 성공. 돌진연참. 아우, 아우, 무서워요. 나무 그냥 간다. 몰라, 그냥 때리는겨. 나무. 꽃 잘했었네. 토벌 완료. 진짜 끈질기게 때렸다. 꽃잘까지 했다. 컷. 자, 그러면은 라잔 델타로 온 녀석의 실력 좀 볼까. 기습 따샤. 오, 포효가 있어. 돌진연참 촉. 그리고 지형을 활용할 수 있어? 낙석 있어? 없어. 몰라, 나무 때리고요. 나무 아파하세요. 아, 이 상태로 나무 달려가이. 찍고 리바이. 루루루루루루 난리리 난리리. 오, 피고 추이. 아싸, 이 상태만 무서울 게 없지 그냥. 와, 겁나 세다. <laughs> 나무.
호, 성공! 풀고. 어, 도망갔다. 우, 치사하다. 나 이제 저스트 회피 강화 상태였는데 이걸 도망가냐. 겁나 치사하네. 후. 똑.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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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오, 아싸 저스트 회피. 응, 일단 나무 때려. 이쯤인가? 어, 아니고. 응? 자기 발로 스스로. 가자 남무. 어우, 되게 잘 들어가요. 방금 72 너무 좋았고. 끝! 나무 컷! 도도블랑구랑 고오마가라 컷! 두 마리 한꺼번에 잡기 성공! 어? 근데 고오마가라 역전 5성이었는데? 생각보다 잘 잡혔다? 여기에다가 라기아로 바꾸면 더 나쁘지 않지 않을까? 16분 괜찮지 않나요? 방어구 세팅 자체는 나쁘지 않다. 강한 것 같아. 오, 히라가나야 저리 가라. 컷! 도샤구마 아까 역전이 있던 것 같은데 이 도샤구마로 잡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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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주 준비가 없어. 그럼 출발하자. 재밌다. <laughs> 솔직히 와일즈 쌍검 개꿀잼. 오, 여기가 아니었네? 뭐야, 역전 도샤구마 하나랑 역전 도샤구마 둘, 바로 옆에 역전 도샤구마 셋. 오, 때리지 마라. 앙타이 부리지 마라. 아, 아파. 근데 좀 한 가지 슬픈 점이 AI가 복장 입으란 소리는 안 해. 슬프다. 그러니까 입어야지. 이번에는 입고 싸우자. 어려운 거 다 했으니까. 우와, 실패. 우이 우이 성공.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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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운터 개꿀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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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laughs> 이거 짱세. 오나? 나한테는 안 온다. 남무 질러놔. 돌진, 돌진. 아, 계속 꽂았고. 오, 피하고 성공. 하, 오이, 스태미나가 없다. 그냥 이 상태가 겁나 세. 개꿀잼 상태. 척! 나이스! 아니, 돌진만 했는데 몬스터가 쓰러졌잖아. 쌍검 개사기인 듯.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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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바이!
<laughs> 컷! 깔끔. 아하. 라기아였으면 영분칭 가능했겠는데? <laughs> 그 역전 수호령 리오레오스는 없어도 이 수호령 리오레오스는 있거든요. 얘는 있거든요. <laughs> 얘는 있는데, 아 그래도 양심껏 여기 이걸로 잡겠습니다. 출발. 뭐야, 벌써 싸우고 있어? 나이스. 기습할 수 있겠다. 기습할 수 있겠다. Good! 아, 소형못들 최고. 캐릭터가 너무 절어요. 나무. 다리 많이 때리면 아파하잖아. 가자, 리바이. 똥. 우이. 여기가 아니니? 그럼 여긴가? 일단 때려봐 그럼. 보자. 지금님이 나이스 리바이. 가자, 나무. 자, 샤 나이스 성공. 촉, 촉, 촉. 한 번 더. 아, 나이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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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가자, 나무. 아우. 같이 격추는 실패했네. 아, 나이스. 좋아요. 이때 나무 한 번 더. 가자, 내리 찍어버리. 싸우다 말고 급하게 도망가냐. 하늘의 왕자라는 애가 도망갔대. 촉. 아이야. 싸운다. 치킨 만든다. 지코바다. 오, 오, 성공. 남자 특 그냥 지른다. 나이스. 나무. 성공. 또도 맞아라. 개굴 끝. 리바이 컷. 가자. AI 추천 쌍검으로 AI가 추천하는 몹을 잡아봤는데요. 생각보다 딜이 강했어요. 솔직히 5성 고오마가라 역전 골로그 잡을 때 몇 번 도전할 거 예상하고 갔거든요. 고오마가라를 번개 무기로 잡으라는 것도 그렇고 번개 무기 중에서 제일 좋은 것도 아니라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약하지 않나? 이런 걸로 잡으라 그래가지고 아, 안 될 것 같은데 했거든요. 예상외로 고오마가라 5성짜리랑 고도블랑고 역전 한꺼번에 잡는데 16분밖에 안 걸린 게 생각보다 강한데? 이 생각이 먼저 들었고, 이게 방어력도 제가 AI한테 추천받고 그 상태로 막 세팅한 거다 보니까 강화도 하나도 안 됐는데 생각보다 버틸만 했어요. 쌍검 자체가 좀 빠릿빠릿하기도 하고 난무가 무엇보다 이동하는 형태로 바뀌다 보니까 되게 나쁘지 않고 강했다. 한 줄 평은 되게 좋았다. 하지만 무기는 제일 안 좋은 걸 추천했다. 라기아였으면 훨씬 빨리 끝났다 무기가. 이 정도? AI 쌍검 추천 끝! 아유, 이 무기가 그냥 여기다가 라기아로 바뀌기만 해도 훨씬 강할 텐데.